80번, 90번까지 여기에 있는 3은 답안지 어느 곳에 들어있어도 마이너스예요. 이제 나왔죠? 그리고 2차 각성 진입하는 3은 44번, 91번. 다 이따 다 보여드릴게요. 다 볼 수 있는 시간을 놔드릴 테니까요. 기억만 해요. 됐죠? 1차 각성 114번, 115번, 116번. 벌칙이상 117번, 118번, 119번, 120번. 됐죠? 밑자리상
1번이 2차가 진행하고 있지.
밑자리상 56번, 57번, 58번, 59번. 여기서 문제. 여기서 문제. 여기서 문제.
이제 하고 있긴 한데
1차 각성 중에서
강춘
38번을 쓴 사람 있어요 혹시?
강춘
기억을 기억을 못해요.
1차
48번.
각성을 38번 쓴 사람.
고르긴 골랐는데.
예, 제가 쓴 것 같은데 느낌에.
여기 그 36번서부터
나 쓴겨 이거?
36번서부터 48번 사이에 44번하고 여기 있는 38번. 이게 44번은 2차 각성, 38번은 1차 각성. 그래서 38번을 쓴 분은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한 등 올려드릴게요.
나 봐봐요. 38번 썼나?
44번 쓴 사람은요?
이게 같다 그러죠.
거기까지.
가운데 있는 거
38번 봐봐요. 내 거 답안지.
로고.